지난밤에도 편히 쉬셨습니까? 오늘 추석 명절을 앞두고 셋째 날 새벽에 주신 하나님 말씀 역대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살아계신 음성을 이 새벽에도 함께 들으십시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제 레위인의 조직과 직무에 대해서 말씀하신데요. 우리가 예, 섬기는 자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 것인가 증거하시요. 특별히 추석 명절 앞두고 우리가 어떻게 사랑으로 섬겨야 할 것인가, 이 말씀 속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함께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먼저 일 절 상반절 말씀 보니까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언제 세상 떠날지 모른다 하는 소망에 깨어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세상에 대한 욕심이라든가 자존심이라든가 미련이라든가 다 버릴 수가 있어요. 내가 이 땅에 천년만년 살 것처럼 착각하는 데서부터 우리의 모든 욕심이라든가 교만이라든가 다툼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섬김의 근본 자세는 우리는 언제 세상 떠날지 모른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든지 섬겨야 한다. 그것을 우리는 시편 삼십구 편 사 절과 칠 절에 나오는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나의 연약함부터 알게 해달라는 거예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교만할 수 있고 감정 부릴 수 있고 다툴 수 있고 감정을 풀지 않고 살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삼십구 편 거기 칠 절에 다윗이 고백하기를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하고 고백했다. 이제는 주님께 대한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 우리의 죽음에 대한 소망을 다 깨어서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세상적 욕심, 욕망 다 내어버리고 가장 낮은 자세로 기쁨으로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두 번째, 여기 보니까 일 절 하반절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다윗은 이 죽음을 앞두고 그 자식을 먼저 챙겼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도 언제 세상 떠날지 모르는데 우리 부모 형제들은 이미 이제 세상 떠난 분들도 있고 다 굳어져서 인생의 마지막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 뒤를 이어서 살 사람들 누구예요? 우리 자녀들 아닙니까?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면 자식은 우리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자식들이 진정으로 우리의 영적 기업이요 또 우리의 상급이 되도록 우리가 자녀들의 영적 감화를 주고요, 그들을 변화시키고요, 그들을 통해서 열매 맺는 이번 추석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평소에도 우리가 전화나 문자를 통해서 전도할 기회가 많았겠지만 이번 추석에 온 가족들, 부모 형제들에게도 복음을 전하지만 우리 자식들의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같이 추석 예배도 드리고요, 그들을 위해서 같이 축복 기도도 해주고요, 어떻게든지 그들이 말씀 속에 영적으로 일어설 수 있는 계기를 삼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부활주일에 새생명 초청 축제 갖고 가을에 추수감사주일 해피데이 축제를 가져서 일 년에 두 번 전도하듯이, 영적으로 우리가 교회를 중심으로 두 번 전도하듯이 육적으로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두 번 전도할 기회를 주세요. 그것은 설하고 추석이에요. 이때 전도 못하면 영영 자식들 잃어버릴 수 있어요. 여러분, 꼭 부모님이 먼저 세상 떠날 줄 아세요? 아니에요. 갖가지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서 먼저 하늘나라 떠나가는 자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눈물로 기도하지 않을 수 없고, 이번 추석에 모여서 강권해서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고, 그들이 영적으로 바로 일어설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마지막 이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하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모든 관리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까지 모아서 그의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이들을 영적으로 세우고자 했던 거예요. 우리도 이제 부모 형제들뿐만 아니라 일가 친척들, 친구들, 이웃들 이번 추석에 고향길에 가서 만나게 될 텐데 그들에게 이런 영적인 감화를 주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먼저 사랑으로 섬기면서 그들과의 만남을 갖게 되고 또 그들과의 만남을 갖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해 가지고 그들의 죽어가는 심령을 살려주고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시고 또 낙심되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영적으로 일으켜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려? 우리가 그들에게 이 썩어가고 부패하는 세상 가운데 소금의 역할을 못하면 그들 다 썩어버리고 멸망하고 마는 거예요. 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을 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역시 다르구나. 자기 자신을 희생할 줄도 알고 인내할 줄도 알고 사랑으로 섬길 줄 알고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감동을 받고 그들의 삶에 도전을 주고 그들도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겠다 하는 열매를 맺고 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설날과 추석을 그런 의미로 영적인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을 기회를 주셨는데 섬기는 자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 기회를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이 맛을 잃어버리고 빛을 잃어버린 세상의 소금과 빛과 다를 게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번 추석에 기필코 우리는 영혼을 구원하고 치유하고 양육하고 제자 삼는 일에 이번 기회를 또 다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줄 수 있다는 심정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귀한 역사 이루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참 기쁨의 감격의 찬양 하나 부르면서 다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오늘 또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주여, 우리가 이번에 나갈 때 섬기는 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소망 가운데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들, 자녀들부터 영적으로 일으키게 하시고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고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코로나십구의 이 어려움 속일수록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오니 주여, 이 모든 것 승리하고 영광 돌리며 찬양하며 돌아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사고 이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주여 세 번의 진남 통성을 뜯겨버리고 하나님 기적적 응답을 체험하는 복된 이 새벽이 될 수 있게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